먼저 오이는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필러로 얇게 슬라이스 해주세요. 이렇게 해놓으면 먹기에도 좋고 간도 빠르게 배서 바로 먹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대로 먹기는 너무 기니까 반 잘라줄게요. 그 다음 보관용기에 오이를 차곡차곡 넣어주세요. 그 다음 현미식초와 매실청을 1:1 비율로 넣어주세요. 이거 다 꽉 찰 필요는 없고 간이 스며들 정도면 되니까 살짝만 넣어주셔도 충분해요. 이거 숙성할 필요 없이 바로 식탁에 놓고 드시면 돼요. 오이의 시원 아삭함과 이 소스의 새콤달콤함이 명절의 느끼함을 싹 날려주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인기가 좋아요. 또 이걸 너무 많이 만들어 두지 마세요. 오래되면 오이에서 수분이 빠져서 오이의 청량 아삭함이 떨어지더라고요. 딱 한두 끼 먹을 분량이 적당해요. 그럼 여러분도 새콤달콤하게 입맛 돋궈주는 오이절임 맛있게 해서 드시고 오늘도 내일도 힘내세요.